<clears throat> 오늘 우리는 익숙한 듯 하지만 낯선 장면을 보게 됩니다. 복음이 언덕 위에 수선화가 만발하듯 막 전파되며 성장하는 모습과 그리스도교의 오후처럼 결혼생활 20, 30년이 지난 듯한 우리 자신의 갱년기의 모습을 동시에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때는 어째서 활기가 넘쳤고 지금은 왜 모든 것이 메말라 버리고 말았을까요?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다시 살아야 할 적기가 아닐까요? 그리고 어떻게 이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? 사도행전은 그리스도 부활 이후에 제자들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보고서하고도 같은 책입니다. 그러면서도 보이지 않는 성령의 이끄심을 아울러 묘사하고 있습니다. 이 점이 중요합니다, 여러분. 글이 그냥 글이 아니라는 거죠. 책이 그냥 책이 아니라는 이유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. 라틴어로 종교, religio의 어원은 relegere, 다시 읽는다라는 뜻입니다. 다시 읽는다. 우리는 역사 속에서, 우리 삶의 자리에서, 특히 내 삶 한가운데에서 기록되었고 기록되고 있는 글을 다시 읽어야 합니다. 곧 오늘을 환하게 비추고 있는 저 태양과 어두운 밤 하늘마저 은은하게 비추는 저 달빛 아래에서 우리 삶에 대한 기록을 다시 읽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다시 읽는다 함은 고통 속에서 핀 희망을 찾게 해주고 재앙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하게 해주고 온갖 어둠 속에서도 앞으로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해주기 때문입니다. 보십시오. 성경이 된 정경이 된 사도 바오로의 서신은 전부 말할 수 없는 시련과 눈물 속에서 쓰여진 글이지 않습니까? 복음을 전한 12 제자들의 삶 또한 전부 박해와 순교로 피날레를 장식하지 않았습니까? 세상적으로 따지자면요, 웃을 수 있는 이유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런데 오히려 온갖 편리함과 풍요 속에 있는 지금이 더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? 그 당시에 하느님의 뜻이 왕성하게 이루어졌던 원인이 성령께서 활발하게 작용했기 때문입니까? 물론 그러합니다. 그렇다면 지금은 성령께서 휴가를 가셨을까요? 만약 그 때문이라면 지금 우리 삶의 사막화는 우리 잘못이 아니 되게 됩니다. 성령의 잘못이죠. 휴가 간 성령, 자리 비운 성령의 잘못이죠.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? 성령께서 저 먼 곳으로 휴가를 가셔서 이 세상에 신이 없는 것입니까? 양산장에 가서 확인해 보십시오. 하느님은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고 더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꽃이 보이지 않을까요? 그것은 우리가 다시 읽기를 그만두었기 때문입니다. 이를 다른 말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도구로 내어놓지 않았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성령께서 활동하시는 그 통로를 막아버렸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. 내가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느님을 외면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. 오늘 복음도 다시 읽어보도록 할까요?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 옛날 하누카를 빛냈던 그 촛불, 그 위험천만한 절박한 순간에도 촛불이 하나씩 하나씩 켜지고 꺼지지 않았던 그 기적, 동시에 성전을 정화함으로써 말씀을 떠올리게 했던 그 빛나는 얼굴, 나아가 십자가라는 사건을 통하여 인간이 겪는 최악의 불행과 비극 속에서도 다시 피어난 생명, 그 생명의 불꽃이 그리스도 안에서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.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 사도행전이 전하고 있는 바는 바로 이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생명, 우리 안에서 화산처럼 폭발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과거에 일어났었다가 아니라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활동할 바로 그 변하지 않는 역사를 적은 것이 사도행전입니다. 그런데 왜 우리 삶을 이렇게 메마르고 있을까요? 하여 오늘 복음 말씀을 사도행전의 이 해석에 비추어 보자면 마지막 날의 심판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이 살아있는 글을 다시 읽느냐 읽지 않느냐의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읽은 그 글이 만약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인다면 바로 그 자체가 부활이요 영생이 됩니다. 반면 여전히 먹통이 되면 죽은 자라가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부활의 부자가 다시 부자라는 거 잘 아시죠? 이 다시의 의미는 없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온 삶을 다시 살려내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더 역동적으로 살려내는 것입니다. 말씀을 다시 읽음으로써요. 하여 더 이상 죽지 않는 방식으로 사는 법을 터득하는 것입니다. 곧 다시 읽음으로써 생명이, 빛이, 그리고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저 영혼이라는 실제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활동한다는 것을 체험하는 것입니다. 글만이 아니라 이 세상, 내 삶, 이 삶의 자리에서 발생하는 모든 것을 다시 읽음으로써 말입니다. 봉헌하겠습니다.